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복을 주는 여자 대복녀tv 오세연입니다. 오늘 율량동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으로 보시는 곳이 지금 현재 주중초등학교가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 엘에이치 아파트와 대형 칸타빌 이 차가 바로 도로 저부로 해서 바로 근접한 오늘의 보여드릴 상가주택을 하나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상가주택은 아주 정코너에 위치한 아주 멋진 상가주택이고요. 더 이쁜 게 있다면 주인 세대가 너무나도 훌륭한 복층으로 구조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도로가 약 사 차선 정도 되고요. 어, 오른쪽으로 보시면 주중동 가는 방향이고요. 그리고 충청 내륙 도로를 통해서 내수 증평 오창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성모 방향으로 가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상가주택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에서 아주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로의 사 차선에서 바로 건물의 한 뒤편, 하나 두 번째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이 건물입니다. 일 층에 지금 상가가 지금 약 십오 평 정도 들어가 있고 안에 내부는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쪽 코너 자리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건물이 무척 예쁩니다. 아래쪽은 일 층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이, 삼, 사 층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코너의 위치로 되어 있고 정면에는 어, 어두운 그레이 톤의 음, 벽돌 이런, 이런 벽 색깔로 되어 있고요. 양쪽 사이드 부분은 베이지 톤으로 사하라 공법? 사하라 그런 색깔로 해주셨고요. 어, 사 층에는 징크로 되어 주셨습니다. 건물이 영상을 보셔도 너무나도 외, 멋진 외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코너에 위치한 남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북쪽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안쪽은 제가 지금 현재 문이 잠겨 있어서 약 십오 평 정도 되는데요. 화장실 안쪽에 내부 있는 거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물 뒤편으로 주차 공간 두 대 가능하시고요. 뒤편의 모습입니다. 뒤편의 모습 보시면은 그레이와 베이지 블랙으로 조적으로 이렇게 벽돌로 외관을 해주셨습니다. 담장까지 설치되어 있는 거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 공간이 지금 현재 두 대 정도 가능하고 이쪽 문은 상가 뒤편으로 나오는 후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도 주차 대수 네 대 수용 가능하십니다. 천장 부분도 영상으로 참조해 주시고요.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쁜 잔디밭 조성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동쪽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가스밸브 영상으로 참조해 주시고요.
건물을 제가 안쪽으로 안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밸브 잘 정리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쪽 현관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우편한 시설과 양쪽에 정면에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음, 예쁜 무게감 있는 색감으로 해주셨고요. 양쪽 어, 외관 쪽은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해주셨고, 위층 주인 세대는 징크와 그리고 현관 부분에는 이렇게 포인트 있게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주셨고, 계단 부분, 계단 부분도 통유리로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주차 공간 대수는 약 네 대, 여섯 대 정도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고요. 상가 부분과 코너 자리에 위치한 상가주택 여러분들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저는 건물 안쪽으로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안쪽으로 들어와 보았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계단을 한 다섯 계단 오르시면은 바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계단 오른쪽 부변에 이렇게 불필요한 자재들 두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제가 통해서 걸어갔고 엘리베이터 한 층만 제가 올라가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이렇게 양쪽에 사이드를 보시면은 원목으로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로 연출을 해주셨네요. 한 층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모습입니다. 이 층은 지금 현재 방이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룸 하나, 투룸 하나, 투베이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요. 천장 부분도 멋스럽게 잘 되어 주셨고, 그리고 원룸에 들어가는 입구 방 모양도 음, 이게 테두리로 원목으로 따뜻한 분위기로 연출해 주셨네요. 이 층에 방 세 개 구성되어 있는 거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부 안쪽에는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유광색 타일로 내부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네요. 삼 층 부분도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에 채광 받을 수 있도록 유리창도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삼 층에는 지금 원룸이랑 쓰리룸과, 아, 원룸 두 개, 쓰리룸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천장 부분은 이 층과 또 삼 층이 또 다르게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사 층 부분, 사 층 부분은 주인세대인데요. 여러분들 정말 놀라시죠? 사 층 주인세대 정말 제가 살고 싶은 그런 집이더라고요. 복층으로 구조되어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바로 단독으로 이렇게 여유롭게 쓸 수 있도록 주인세대 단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안쪽으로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물의 주인세대, 여러분들 아마 주인세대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주인세대 들어가는 현관 부분의 전실 부분입니다. 바닥 부분에도 예쁘게 이렇게 마감 처리해 주셨고요. 왼쪽 부분에 이렇게 신발장도 바닥부터 이렇게 천장까지 신발장 해 주셨습니다. 중간에 또 이렇게 전신 거울도 설치를 해 주셨네요. 그리고 오른쪽 평면에 보시면은 안쪽 내부의 전실 공간에 폴링싱 타일로 해주셨고요. 어, 주인세대 현관 부분인데요. 현관 부분이 지금 잘 보세요, 여러분. 폴딩 도어입니다. 이렇게 여닫이문이 아니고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폴딩 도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안쪽 주인 세대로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쪽에 주방과 거실 부분인데요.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천장도 보시면은 어, 조명도 정말 주인세대 여러 제가 건물들을 찾아가 봤는데 주인세대 이런 거실에 있는 그 조명도 너무 화려하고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왼쪽에 아트월 쪽도 해서 감각 있게 일자 모양으로 중간에 블랙 톤을 대서 또 예쁘게 해주셨네요. 천장 부분도 보시면은 저는 어, 약간 무드등을 안쪽으로 달아주셔서 보랏빛이 살짝 돌 수 있게 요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거실 부분입니다. 거실에 이중창 되어주시고요. 이쪽이 남쪽으로 보시면 되고 정코너의 자리입니다. 이중창 진하우스로 해주셨습니다. 이쪽 공간은 여러분들이 소파나 이렇게 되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이랑 거실 공간이랑 일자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방에 보시면은 색감도 요즘 너무나도 유행스러운 그레이톤 색상으로 하부 쪽 그레이톤 대주셨고 상파 쪽은 베이지톤 대주셨어요. 그리고 벽 쪽으로 싱크대 벽 쪽으로 해서 이렇게 같은 색깔과 연결될 수 있게 잘 해주셨네요. 그리고 상부 쪽은 베이지 톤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싱크대 부분도 선반까지 가지런하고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까지 해주셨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쪽 자리에 식탁을 놓으시면 되는데요. 이쪽 공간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쪽 공간을 저희 건물주님께서 아주 센스 있게 주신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을 김치 냉장고나 냉장고 여기다 놓으시고 뒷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어, 김치 냉장고나 그 이건 냉장고들을 이런 주방 쪽으로 빼주셨는데 보이지 않게 저쪽 안쪽 깊숙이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건물주님께서 아주 섬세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주방 뒤편에 있는 뒷베란다입니다. 뒷베란다도 지금 운동장만큼 너무 넓어요. 다 이런 게 보시면은 마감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공간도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을 하시면 아주 화려하고 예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제가 현관에 들어왔을 때 이제 방 왼쪽 부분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인 세대 안쪽 들어왔을 때 왼쪽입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문도 지금 중간에 보시면은 예쁜 꽃무늬 모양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천장 부분도 그냥 일자로 빼주신 게 아니고 무드등까지 설치를 해주셔서 음 약간 뭐 이게 흘러가는 느낌으로 해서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바닥 부분도 보시면 강화무로로 잘 해주셨습니다. 벽지도, 벽지 톤도 약간의 그레이 톤으로 고급스럽게 해주시고 포인트 있는 부분 창문 쪽으로 해서 또 이렇게 예쁘게 포인트와 윗부분 선반까지 예쁘게 되어주셨습니다. 이쪽 공간은 음, 침대 한 더블 침대 하나 내주시고 책상 하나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편 현관에 들어왔을 때 오른쪽 편이 바로 화장실인데요. 화장실도 되게 굉장히 그 되게 고급스럽게 연출해 주셨어요. 그 샤워기 부스도 해바라기 부스로 잘 해주셨고요. 바닥 부분 보시면은 여러분 일자로 해주시지 않고 이렇게 물이 약간 턱일지게 해주셨는데요. 물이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연출해 주신 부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공간 여러분들 설명해 드렸고 바로 왼쪽 거실 부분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예쁜 무드등까지 벽 쪽으로 포인트를 상당히 많이 주셨네요. 천장 부분까지 그리고 이중창 되어주신 부분 참고해 주시고 바닥 부분은 강화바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여기가 안방에 이렇게 침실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화장실과 드레스룸 가는 위치입니다. 드레스 가는 위치를 아주 들어가는 입구도 아주 멋지게 해주셨는데요. 미닫이문입니다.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면 이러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조 평수가 대략적으로 한 네 평 반? 그 정도 되고요. 환기창까지 설치를 해주셨는데 이 공간은 여러 모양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재로도 사용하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기타 불필요한 자재 창고로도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안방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공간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부부 욕실까지 너무 예쁘고 짜임새 있게 해주셨습니다. 수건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아주 앤틱스럽게 잘 해주셨네요. 환기창 부분도 시원스럽게 해주셨고요. 이 부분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상가주택의 마지막 히든입니다. 너무나도 멋진 복층인데요. 복층 가기 전에 여러분 이렇게 또 창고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창고를 하나 만들어 주셨는데요. 계단 오르기 전에 바로 옆쪽에 미니 창고를 이렇게 하나 해주셨네요. 창고 깊이가 어느 정도 가는지 한번 제가 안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안쪽도 제가 딱 누웠을 때 길인 것 같아요. 한 백칠십 정도, 백 그 정도의 길이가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불필요한 자재 창고 넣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본격적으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의 계단 구조도 목조 계단으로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복층 가기 전에 오른쪽 부분, 옥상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중창 여자신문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옥상 부분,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처음에 이 건물 외관 설명해 드릴 때 징크로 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복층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신데요. 바닥까지도 방수 우레탄 잘 설치되어 있는 거, 마감 처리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을 닫고 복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요. 문이 있어요. 문이 열려져 있는데 문이 현재 보시면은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짜잔! 멋진 다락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다락방도 보통 다락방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큽니다. 이제 보시면은 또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높이도 상당히 높아요. 보시면은 한 육십 센티미터? 예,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가시면은 마루바닥으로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어요. 서늘한 공간과 저쪽 공간으로 해서 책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어린이 아이들이 있다면 장난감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다락방 올라왔을 때 제가 숙인 게 아니라 이렇게 꼿꼿하게 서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제 키가 한 백육십육 정도 되는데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천장 높이도 상당히 높고 세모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어, 뭐 여러분들 뭐 지인분들이나 이렇게 식구분들 오셨을 때 이쪽 공간을 정말 잘 활용하시면 정말로 멋스럽고 예쁜 복층 다락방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은편에 또 이렇게 창문이 되니까 중간 부분에 이쪽이 옥상 부분인데 중간에 복층 되어 있고 양쪽 사이드로 옥상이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옥상에서의 밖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아파트들과 바로 초등학교가 바로 있습니다. 주중초등학교라고 새로 신설된 초등학교 있는데요. 아주 가깝습니다. 도로도 뭐 성모병원도 가깝고 초등학교도 가깝고 외곽 순환도로도 아주 가까운 위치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런 상가주택은 상가의 위치인 정 코너도 위치도 너무나도 마음에 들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 보-, 저희가 지금 원룸이나 뭐 쓰리룸, 투룸 이런 부분이 지금 투베이 부분들이 다 차여 있어서 공실이 없는 관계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예쁜 주인세대 복층 부분과 주인세대 부분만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음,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희 건물은요, 건축 연도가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그리고 대지가 칠십삼 평, 건평이 사십삼 평, 일 층 상가 부분은 제가 아까 어, 여러분들에게 실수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십일 평입니다. 이십일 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 층이 원룸, 투룸, 투베이, 삼 층이 원룸, 쓰리룸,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 층이 주인세대 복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십이억 오천, 보증금은 일억 팔천사백이고요. 그리고 융자금은 사억 칠천입니다. 투자 금액은 제가 지금 현재 주인세대 이 공간의 금액을 제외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실투자하실 수 있는 금액 오억 구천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월세 부분은 삼백삼십 정도, 그리고 연순수익은 이천삼백, 그리고 수익률은 삼 점 구 퍼센트로 보시면 되는데요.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청주의 핫플인 주중도와 또 율량동으로 바로 직결된 아주 가까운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인 세대와 복층 여러분들 보셨는데 너무나도 크고, 어, 공간 활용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건축주님께서 정말로 짜임새 있게 잘 안에 내부와 외부 정말 예쁘고 고급스럽고 무게감 있게 디자인을 해주신 부분 여러분 참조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 영상 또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오래간만에 <laughs> 올렸는데 구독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여러분들께 좋은 물건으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제 힘이 되오니 많이 많이 터치해 주시기 바라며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